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표준금거래소입니다. 한국 시간으로 13일인 어제 미국 CME 국제 금선물 가격이 모처럼 시원하게 반등을 했습니다. 물론 1800달러가 채 안되는 가격이라 여전히 낮은 가격이지만 올해의 저점대에서 강한 화력으로 사수하는 모습이 기대를 하게 하는 모양입니다. 개인적으로는 1850달러를 넘고 1800달러 이상이 지지대가 되어야 안심이긴 한데요. 일단 1700달러가 무너지지 않고 계속 견고히 지켜진다면 확실히 방향은 점점 위로 오를 가능성이 높아진다고 하겠습니다. 이번 주 중요한 이슈는 크게 두 가지 정도일 것 같은데요. 흥미로운 건 기존의 악재였던 뉴스가 금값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주 말씀드리지만 현재 가격이나 수급에 따라 같은 뉴스라도 시장이 다르게 반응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먼저 미국 머크사가 개발하는 먹는 코로나 치료제 몰누피라비르입니다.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몰누피라비르는 코로나19 바이러스의 스파이크 단백질을 표적으로 하지 않기 때문에 변이에도 같은 효과를 얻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세균에 의한 감염과 치료약은 상당히 역사가 긴 반면에 바이러스에 대한 연구는 상당히 어렵고 가장 큰 인류의 적이 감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기존의 감기약이라는 게 대부분 감기를 치료하는 게 아니라 단순히 해열과 진통제였는데요. 예전에 독감에 걸려 끙끙 앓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코로나처럼 예전엔 독감 예방주사를 맞아야 했는데 그럴 필요 없이 최초로 개발된 감기약이 바로 타미플루입니다. 부작용에 대해 말도 많고 현재는 바이러스의 변이로 효과가 없다는 의견도 나오는데요. 그래도 독감에 걸렸을 때 신기할 정도로 하루가 안 돼서 멀쩡해지는 마법 같은 약입니다. 바이러스를 겨냥한 최초의 치료제로 개발 제약사인 길리어드 사이언스는 정말 돈방석에 앉았다고 하는데요. 몰누피라비르가 정말로 타미플루처럼 효과가 있다면 진정 with 코로나 시대가 열리게 될 것입니다. 벌써 국내 바이오 업계에 큰 타격이 있었지만 금값에는 다행히 영향이 없는 편인데요. 금값도 중요하지만 이 지긋지긋한 코로나에서 해방이 될 수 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얼마 전 지난달 FOMC의 의사록이 공개됐는데요. 이미 어느 정도 알려진 뉴스이긴 하지만 11월에 테이퍼링을 시작하는 것이 거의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고용지표가 예상외로 부진했음에도 불구하고 노동통계에서 임금 인플레이션까지 확인됨에 따라 어쩔 수 없다는 분위기인데요. 의사록에서 경기 회복세가 전반적인 흐름을 지속할 경우 내년 중반께 완료되는 점진적인 테이퍼링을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잘 생각해보면 내가 자산을 갖고 있다고 쳤을 때 물가가 올라가면 당연히 좋아할 일입니다. 하지만 금리가 올라가게 되면 싼 이자로 시장에 참여한 투기 세력들은 당연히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물건을 생산하는 생산자나 그를 소비하는 소비자들 모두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그럼 결국 수요가 줄어들게 되고 손쉽게 사고 팔 수 있는 주식이 급락을 하게 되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서 연준에선 최대한 천천히 금리 인상을 하고 싶은 거고요. 그 온도 차이에 따라 실제로 인플레이션이 바로 잡히는 것도 아닙니다. 특히 임금이란 건 한번 오르면 쉽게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해마다 임금 인상률에 경영인들이 목숨을 걸고 브레이크를 거는 건데요. 이번 코로나 사태로 높은 임금 인상률이 적용이 되면 결국 장기적인 인플레이션을 피할 수 없게 되면서 금값에 대한 새로운 목표치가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시장에서도 달러에 대한 고평가 논란이 시작되지 않았나 싶은데요. 현재 유로를 비롯해 달러 인덱스의 주요 통화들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달러 가치가 하락하는 것이 금에 대해서는 확실히 호재인데요. 물론 앞으로 여러 변수들로 인해 실제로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시장 외의 위험에서 자산을 지키는데 금이 갖는 장점은 금 가격의 하방 경직성을 지켜주리라 예상됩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언제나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지금까지 한국표준금거래소였습니다.